대동 경운기 구매 문의 010-9511-XXXX 판매 물품 대동 경운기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김봉수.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대동 경운기 키시동 직사식 로터리 장착되어 있습니다. 송어풍 교환 후 점검 완료된 상태입니다. 판매가격 1 3 0만원입니다 판매자 연락처 0 1 0 9 5 1 1 6 2 3 7 대동 경운기 판매합니다 관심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